자, 오늘은 여름철 휴가 계곡 칠선계곡, 지리산 칠선계곡입니다. 3대 계곡 중 하나인데 제가 자주 애용하는 곳이거든요. 여기 초암 황토방이라고 찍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가볼게요. 정지 일단 정지 했나?
응.
고가 자, 여기는 황토방, 초암 황토방은 계곡의 최고 위쪽이거든요.
하고 있어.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 엄청 깊지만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특별히 우리 같은 사람들만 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구독자들만 다음에 조용히 가 있어. 이 펜션이 1층, 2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장님이 음식을 엄청 잘한다고 소문이 나 있어요. 그래서 웬만한 분들은 여기 와서 백수, 그 다음에 염소고기 이런 거 먹으면 좋습니다. 여기 또 2층이거든요. 우리는 여기 2층 사슴방에서 지금 자리를 얻었거든요. 그리고 마침 이 함양에는 지금 햇빛이 쨍쨍하거든요. 안 그러면 계곡물이 이거 추울까 싶었는데 다행히 지금 좀 날이 좀 4시쯤 됐는데 날이 지금 덥습니다. 이제 계곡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계곡 입구인데 이거는 펜션을 통해야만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는 황토방 요 손님들 말고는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 밑에까지 있거든요. 계곡이 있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도 있는데 여기는 오늘은 좀 빗물이 많아서 저 밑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안 위험한 데로. 여기 한 80m만 내려가면 계곡이 있습니다. 한번 봅시다. 여기 보이죠? 이 계곡이 엄청납니다. 이게 여기가 상류층, 최고 상류층이 돼가지고 이거 지금 계곡이 엄청나게 시원하거든요. 이제 한번 입수를 해보겠습니다. 와, 계곡물이 참네요. 이거 참는데 이게 이 물살이 셉니다. 그래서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오늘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살이 좀 세네요. 와, 생각보다 차봤어. 입수하기는 좀 힘들 것 같네요. 자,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놀러 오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